네, 계속해서 시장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은행 투자상품전략부 박석현 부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이제 이 년 만에 유럽이 금리 인하에 나서고 캐나다도 지금 금리 인하 기조에 동참을 하면서 globally한 그 피벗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어, 미국의 금리 인하가 만약에 좀 늦어진다라고 하면 일단 원달러 환율에 대한 영향은 어떨까요?
예. 뭐 일단 유럽 쪽에서는 금리 인하가 이제 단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어, 그 어젯밤이죠. 어젯밤에 이제 그 오늘 새벽입니다. 오늘 새벽 유럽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했는데 예상했던 수준이었고, 근데 시장에서 기대한 거는 그 라가르드 총재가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힌트를 좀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 부분은 좀 배제가 됐기 때문에 어, 유로화가 어떤 추가적인 약세로 가고 그다음에 달러가 강세로 가고 이런 흐름은 좀 배제가 된 것 같고요.
음. 네. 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에 미치는 시장도 약간은 좀 제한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환율에 미치는 영향력은 아무래도 중앙은행의 금리 격차, 아, 통화정책의 어떤 기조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앞으로의 어떤 그 외환시장 쪽에서의 포커스는 아무래도 연준의 어떤 움직임에 따라 결정이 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일단 미국의 지표들은 다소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좀 부진했고 서비스업 지수는 오히려 좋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늘 밤에 발표될 미국 고용지표에 초점이 모아지고 있는 것 같고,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뒤쪽으로 이제 지연이 될수록 아무래도 원달러 환율은 상승 압력을 좀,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좀 떨어지는 이쪽으로 작용을 할 것 같고요.
네. 음. 네. 음.
아, 반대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조금 앞당겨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됐을 경우에는 국채금리가 좀 떨어질 거고요.
네.
미국 쪽이. 이렇게 되면 원달러 환율이 조금 강세로 가는 흐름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오늘 밤 고용지표 결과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지금 연준에서도 뭐 지표를 확인을 하고 그에 따라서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숫자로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이제 다음 주 에프오엠씨에서는 어쨌든 조금 매파보다는 비둘기파적인 연준을 지금 기대를 하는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예, 예. 예, 예.
시장은. 부부장님께서는 어떤 의견으로 보고 계세요?
뭐 매파일 것 같았는데 지금은 비둘기일 수도 있겠다라는 쪽으로 조금씩 돌아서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이유는 아무래도 그, 그 유럽 쪽 중앙은행들이 금리 인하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미국 지표도 생각보다는 다소는 조금 부진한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연준이 조금은 비둘기적으로 움직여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무래도 오늘 밤 고용지표가 중요한데 지금 미국의 오월 달 비농업 부분의 신규 그 고용자 수 증가폭은 한 십팔만 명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한 십칠만, 십팔만 명 정도가 나와준다면 연준 금리 인하가 어, 한 구월 정도부터는 시작이 돼서 올해 한 두 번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어. 네.
근데 반면에 그렇지 않고 어, 그렇지 않고 어, 그 고용 증가폭이 예상보다 조금 높게 나온다. 이렇게 됐을 때는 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는 금리 인하가 구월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상당히 논쟁적인 상황으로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 부분은 뭐 점도표에서 이제 극명하게 드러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 그 다음 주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점도표가 어떻게 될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점도표를 결정하는 요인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오늘 밤 발표, 발표될 미국의 고용지표 결과에 따라서 점도표 경향이 조금 바뀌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고용지표. 네. 네, 그래도 시장이 지금 뭐 매파를 예상을 했다가 굉장히 좀 우호적인 상황으로 돌아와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한때는 뭐 금리 인상에 대한 또 그런 어려운 말까지 나왔었는데 이 회가 되거나 혹은 일 회로 줄여진다고 하면은 조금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주셨고 어쨌든 이제 당분간은 그래도 환율이 좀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할 예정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다 보면은 지금 계속해서 고환율의 효과를 받고 있는 수출주들에게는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 같은데 이 분기에는 좀 어떤 업종을 주목을 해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예, 예. 뭐 수출주라고 하면 자동차, 뭐 반도체, 그다음에 최근, 예, 최근 그 주목받고 있는 화장품, 그다음에 음식료 이런 게 이게 대표적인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수출 모멘텀에 따라서 주가가 좌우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음식료. 네. 음. 네.
지금 판매 자체는 다소 좀 슬로우해지고 있는 건 사실이고, 그리고 미국 쪽에서도 이제 그런 분위기가 나고 있기 때문에 수출 모멘텀이 좋아져서 자동차 주식이 탄력을 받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그거보다는 지금 현재 자동차 주식을 움직이는 핵심 요인은 아무래도 value up 관련된 이런 쪽 요인이기 때문에 수출주보다는 자동차는 value up 관련주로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에이치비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역시 수출 모멘텀보다는 이쪽 산업의 어떤 밀접도 또는 이 산업의 확장 정도, 이거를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전통적인 수출 측면에서의 주목을 받고 있는 주식은 방금 말씀해 주셨던 화장품하고 음식료가 대표적인 것 같고요.
음. 네.
어, 이 두 주식 같은 경우는 이 수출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미국 쪽 모멘텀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수출보다는 미국 쪽으로의 화장품 수출, 그리고 미국 쪽으로의 면류 수출, 이런 것들이 주목을 받게 하는 한 요인으로, 핵심 요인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
어. 음.
그리고 전망 역시 지금으로 봐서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환율 요인도 이 부분에 좀 플러스 요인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어.
한 가지 이제 추가될 수 있는 부분은 조선인데, 조선은 전통적으로 수출주가 아니긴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화장품하고 그다음에 음식료, 면류, 면류가 수출이긴 하지만 지역별로는 미국하고 연관이 돼 있는 거고요.
네. 네.
조선 역시 미중 분쟁의 어떤 수혜 측면에서 미국 쪽하고 연관된 주식이고요.
음.
앞으로도 이 조선 업종과 미국 쪽의 어떤 중국과의 마찰 관련해서 수혜주로 계속 부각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미국 그리고 수출 관련한 그 핵심 어떤 뭐 주도주를 꼽자면 어, 기존의 화장품, 음식료, 그리고 여기에 좀 조선을 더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어쨌든 이슈들이 좀 나올 때마다 조선주가 탄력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을 좀 놓치지 말아야 된다라고 언급을 해주셨고 화장품이나 음식료는 계속해서 열풍을 좀 지속할 수 있는 가능성 짚어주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자, 지금 이차 전지주가 이번 주에 저가 매수세 유입이 되는데 오늘 굉장히 좀 강하잖아요. 반등 본격화 될까요?
예, 맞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결론적으로는 아직은 조금 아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아, 아직은.
일단 뭐 오늘도 상당히 좀 강세였고 미국 맞습니다.
네, 지금 뭐 상한가도 나오고. 네.
미국도 테슬라 주식도 사월 이십이일 날 그 백사십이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 어제 이제 백칠십팔 달러 가까이 이십 퍼센트 이상 이제 올랐기 때문에 미국 쪽에서도 뭐 전기차, 배터리 관련 주식들이 다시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은 그 우리나라 그 이차전지 테마 업종이 있는데요.
네.
이 업종에 이제 뭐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디아이, 그다음에 포스코 관련주들, 그리고 어, 에코프로 관련주들이 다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가 십이조 팔천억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음. 홀딩스, 네. 음.
이 레벨은 올해 들어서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이 된 레벨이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도 단기적으로도 하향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물론 아, 내년도 전망치가 좋으면 올해 전망치의 어떤 부진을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겠지만 내년도 영업이익 전망치 역시 비슷한 속도로 계속 이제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
네.
테슬라 역시 올해하고 내년도 이피에스 전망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흐름 측면에서는 주가를 되돌릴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추세적으로 다시 주도주로 복귀시킬 수 있을 정도의 이익 전망치 개선은 아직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전방산업의 개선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아직까지는 시기상조 흐름으로 좀 짚어주셨습니다. 우리은행 투자상품전략부 박석현 부부장과 함께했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이아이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